이번에는 유형 팔, 각의 크기 사이에 조건이 주어진 경우에 각의 크기 구하기를 공부해 볼 거야. 자, 우리는 전에 직각은 구십 도, 평각은 백팔십 도라는 거 알고 있지. 이건 쉽다, 그지? 자, 여기 직각이 구십 도 이렇게 있단 말이야. 그래서 선생님이 요 각이 얼마인지 몰라. 그래서 A라고 둘 거야. 요 각이 얼마인지 몰라. B라고 둘 거야. 자, 요 평각이 백팔십 도니까 구십 도에다가 구십 도를 더해야지 백팔십 도가 되는 거니까, 아, A 플러스 B는 구십 도가 되는구나. 자, 요런 얘기를 하고 있는 거야. 알겠지? 자, 바로 문제풀이 들어갈 테니까 한번 보자. 자, 여기 문제에서 앞에서 우리가 뭘 살짝 연습했냐면 이런 걸 연습했단 말이야. 선생님 하는 거 봐봐. 요게 되게 중요하지. 네모는 사분의 일 세모 이렇게 돼 있다고 쳐봐. 그러면 네모하고 세모는 몇 대 몇일까 요런 걸 알아내야 되는데, 자, 생각을 해야 돼. 자, 생각해서 푸는 게 제일 좋은 거야. 알겠지? 자, 이런 거지. 세모를 사 등분했을 때 그 중에 하나가 네모가 되는 거야. 그러면 네모의 네 배가 세모가 되겠지. 이렇게. 그래서 선생님이 요렇게 바게트 빵이 있는데 얘를 요렇게 해서 선생님이 사 등분 하기 위해서 이 점을 세 개를 이렇게 찍을 거야. 그러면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돼 있잖아. 그치? 얘가 세모야. 얘를 사 등분 한 것 중에 그 중에 하나가 네모라는 거지. 그러면 네모에 네 배를 하면 세모가 되겠지. 이 생각으로 푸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야. 자, 그리고 또 하나는 내가 어떻게 둘 거냐면 이 세모 자체를 어, 이 분모에 사가 있단 말이야. 이 등호를 잘 이용하는 거야. 그러면 여기 분모에 사가 있으니까 얘 세모를 사 에이라고 두는 거야. 그러면 네모는 얼마가 되겠어? A가 되겠지. 그치, 이렇게. 네모의 네 배가 세모가 되었다. 이렇게 식을 세워서 문제를 풀면 되는 거야. 이거 연습 잘해주자. 자, 문제풀이 들어갑니다. 자, 보자. 내가 에이오씨, 자, 보자. 에이오씨. 어, 그럼 내가 요 놈을 뭐라고 두면 사 에이라고 두면 요 놈이 얼마가 된다고? A가 된다는 거 연습했단 말이야. 그럼 일단 작은 각인 비오씨, 여기각, 여기각, 선생님 반 집중하면서. 자, 여기각, 여기각을 A라고 두면 에이오씨, 에이오씨 이먼치가 사 에이가 되는 거야. 그러니까 당연히 요각은 얼마가 될까? 그렇지, 삼 에이가 되는 거지. 이렇게. 오케이, 여기까지. 그러면 내가 뭐를 알 수 있냐면 알아낸 게 있으면 이거 봐봐. 삼 에이가 몇 도야? 구십 도. 자, 알아낸 게 있으면 문자를 없애는 게 좋으니까. 그럼 A는 얼마가 돼? 삼십이 되었다. 요 A가 얼마라고? 삼십이 되는 거야. 이렇게. 오케이. 자, 이번에는 여기 보자. 여기 오가 있으니까 요 놈을 뭐라고 두라고? 그렇지. 이번에 오비라고 두자. 그러면 요 놈은 얼마가 될까? 그렇지. B가 되겠지. 그래서 작은 각인 씨오디를 B라고 두면 조심해야 돼. 씨오이, 씨오이 이번 치가 뭐가 된 거야? 오비가 된 거지. 그러면 당연히 요각은 얼마가 될까? 사 비가 되겠다. 이렇게. 그지? 그래서 일단 봤더니 요만치는 직각이었는데 여기가 삼십 도니까 그렇지. 여기각이 얼마가 되겠어? 육십 도. 그놈이 오비. 오비가 육십 도 이렇게 된 거란 말이야. 그럼 B는 얼마가 될까? 그렇지. 양변 오로 나누면 오 일은 오, 오 이십에서 십이가 될 거란 말이야. 그래서 B는 얼마가 된 거야? 십이가 된 거야. 이렇게 해서 다 알아낸 거지. 자, 시험 문제는 비오디의 크기를 물어봤으니까 아, 삼십 더하기 십이가 답이 되겠다. 그래서 답은 사십이 이렇게 해결하는 거야. 오케이. 자, 칠십 번도 한번 봐보자고. 자, 빨리 보자. 이렇게. 근데 이번에는 잘 보자. 봤더니만 이렇게 되겠네. 아, 일단 봤더니 오에이랑 오씨가 수직이야. 음, 오비랑 오디가 수직이야. 이렇게 표현했고, 그런 다음에 에이오비 요각이랑 음, 씨오디 요각이랑 씨오디 둘이 더했을 때 요각과 요각이 둘이 더했을 때 몇 도래? 오십 도래. 그런데 선생님이 여기서 문제 풀 때 아, 여기를 A라고 두고 여기를 B라고 두려고 했는데 B라고 두고 문제를 풀어도 상관은 없는데 우리가 생각을 잘해서 수학은 최미지수를, 미지수를 최소화하는 게 목표야.
자, 미지수를 최소화했으면 최소화해야 되는데, 아, 그때는 아이디어가 필요하겠지, 그지? 아이디어가 필요할 텐데 어떤 생각을 좀 해야 되냐면, 어떤 생각을 해야 되냐면, 자, 보자. 여기서 봤더니 선생님 봐봐. A에다가 요 각을 더하면 굳이 B라고 하면 내가 여길 B라고 둘래. 시험 문제는 비오씨, 비오씨를 물어봤으니까 여기를 내가 X라고 둘게. 이렇게. 그러면 A 더하기 X는 몇 도야? 구십 도야. 이렇게 얘기했고, 또 하나는 뭘 얘기했냐면 요 각이 또 구십 도야. 즉, 그럼 X에다가 A를 더한 게 구십 도라는 걸 얘기했잖아, 그지? 그러면 X에다가 또 뭐를 더해야지 구십 도가 된다고 얘기했어, 지금? 그렇지, 여기가 A가 돼버리는 거야. 이 생각이 되게 중요하다는 거지. 그러니까 미지수 하나를 줄인 거야, 지금 이렇게. 여기도 A가 된다는 생각을 잘 가져야 돼. 혹시라도 헷갈리는 아이들 있을까봐 선생님이 그냥 예를 들어서 여기가 예를 들은 거야. 선생님이 여기가 뭐 이십 도면 여기가 직각이니까 여기가 칠십 도잖아. 그지? 근데 여기 다시 직각이잖아. 그지? 그러면 여기가 칠십 도니까 여기 다시 이십 도. 이렇게 같은 문자로 둘 수 있는 거는 쉬운 생각이 아니니까 그거를 잘 알아둔다. 이렇게. 오케이. 그래서 선생님 직전에 얘기했지만 그렇지 않게 여기를 B라고 놓고 풀어도 풀 수는 있어. 알겠지? 전혀 상관없으니까 한번 해보는 것도 해보자. 자, 그래서 이제 자, 그런 다음에 그러니까 중요한 건 지금 봐봐. 그냥 A 더하기 A가 A 더하기 A 개인적으로 이제 에이오비, 씨오디, A 더하기 A가 몇 도야? 오십 도. 그 이에이가 몇 도야? 오십 도니까 오케이, A는 이십오 이렇게 된단 말이야. 그 A가 이십오니까 음, 오케이. 그러면 직각이니까 아, 이십오에다가 뭐를 더해야 돼? 다 같이 육십오를 더해야지 구십 도가 되잖아. 이렇게 풀으라고 했어야겠지. 그래서 자, 비오씨인 X는 육십오 도가 답이 된다. 자, 요렇게 푸는 게 너무 좋은 것 같고, 또 하나 봐봐. 그냥 선생님이 문제를 풀 때 다시 보자. 이렇게. 음. 아, 똑같이 수직 수직 조건이 있는데, 자, 요각을 내가 A라고 둘 거고 에이오비. 자, 요각이 뭔지 몰라서 그냥 내가 B로 뒀다고 쳐봐. 이렇게. 그래 놓고 어디를 물어봤어? 비오씨를 물어봐서 여기를 X라고 둘 거란 말이야. 출제자는 A 플러스 B가, A 플러스 B가 오십 도라고 한 거고, 또 하나는 잘 보자. 여기 직각이잖아, 그지? 난 X를 구하는 게 목표야. 비오씨를 구하는 게 목표. 자, 여기가 직각이니까 아, A 플러스 X가 구십 도고, 또 B 플러스 X도 구십 도, B 플러스 X도 구십 도 이렇게 된 거란 말이야. 그래서 나는 좌변끼리 더하고 우변끼리 더할 거야. 더하면 A 플러스 B 플러스 이엑스가 백팔십 도가 되지. 이렇게, 그지? 근데 A 플러스 B가 오십 도라 했으니까 이엑스는 얼마가 됐어? 그렇지. 백삼십 도가 됐다 해도 되고 이항해서 계산해도 되고. 그래서 X는 얼마가 됐어? 육십오 이렇게 계산해도 되고. 오케이. 자, 한번 다 해보자. 자, 여기도 마찬가지야. 자, 뭘 연습을 잘하라고 했냐면 이걸 연습을 하라고 했어. 선생님 계속 생각하는 힘을 좀 키워보자. 네모는, 네모는 이 세모가 있단 말이야. 이렇게. 그러면 요 놈의 두 배가 얘가 되는 거지. 그지? 내가 얘기를 A라고 두면, 자, 세모를 A라고 두면 네모는 그냥 이에이가 되겠지. 이렇게. 오케이. 자, 얘는 쉬우니까 바로 넘어가자. 자, 즉 선생님 얘기는, 자, 요 놈의 두 배가 얘가 되는 거니까 작은 요 놈을 A라고 두면 요 놈은 당연히 이에이가 되겠지. 이렇게. 다시 요 놈 작은 너를 B라고 두면 요 놈은 이비가 되겠지. 이렇게 생각하라는 얘기야. 오케이. 그렇게 해서 문제를 풀어주면 된다. 이렇게. 그리고 비오씨, 비오디를 물어봤네. 자, 요각을 물어본 거야. 이렇게. 알겠지? 그런 다음에 잘 표시만 해주면 되는 거야. 오케이, 보자. 일단 작은 비오씨, 비오씨를 요각을 A라고 두면 에이오비, 에이오비가 몇 A야? 그렇지. 이에이. 그냥 이게 바로 써줘도 되지. 그지? 이에이가 됐다. 이렇게. 알겠지? 자, 이번에는 씨오디를 B라고 두면, 자, 디오이, 디오이가 그놈의 두 배, 그래서 이비가 되겠다. 시험제는 비오디를 물어봤으니까 뭐를 구하라고 한 거야? 그렇지. A 플러스 B를 구하라고 한 거야. 뭐가 주어진 거야? 예쁘게 정리했더니 오케이. 요렇게 했더니 이에이 더하기 A, 삼에이 더하기 요렇게 B 더하기 이비, 삼비가 몇 도? 그렇지. 그렇지. 몇 도? 백팔십 도. 이렇게. 평각이 백팔십 도니까. 양변에 삼분의 일을 곱해주니까 A 플러스 B는 육십 도. 시험제는 A 플러스 B를 물어본 거니까 육십 도가 답이 되겠지. 오케이. 그렇게. 오케이. 선생님이 요거 강의 찍으면서 시간이 길어질까봐 걱정이야. 너희들 힘들까봐. 그래서 좀 더 빨리. 자, 이번에 한 번 더 연습하는 건데 요거 보고 어 너무 달라요 하지 말고 놀라지 말고 봐봐. 오 곱하기 네모는 삼 곱하기 세모 이렇게 있다고 쳐봐. 자, 여기서도 그대로 등호를 이용하는 거야. 아, 좌변과 우변이 지금 같은 거지. 그럼 세모에다 뭐라고 둘까? 그렇지. 삼 곱하기 오에이 이렇게 두는 거야.
그럼 여기 십오 에이니까 여기 곱하기가 생략되어 있는 거야. 그럼 네모는 삼 에이가 되겠지. 이렇게 쓸 수 있으면 되는 거야. 오케이. 자, 그래서 자, 요 놈을 여기를 같이 보는 거야. 이렇게. 아, 여기를 그냥 여기 오가 있으니까 오 에이라고 두면 요 놈은 오케이 삼 에이가 되겠구나. 십오 에이, 십오 에이 같아지는 거야. 요 놈을 오 에이라고 두면 요 놈은 삼 에이가, 자, 다시 여기 A 써 있으니까 요 놈이 오 비면 여기는 삼 비가 되는 거야. 이걸 연습을 잘 해줘야 돼. 알겠지? 자, 그래서 지워서 다시 볼 테니까 봐봐. 문제를 풀어보자. 자, 일단은 에이오씨를 에이오씨, 에이오씨 요 놈이 몇 에이라고 다 같이 연습해야 돼. 알겠지? 오 에이. 좀 전에 선생님 써줬잖아. 그지? 그러면 에이오비는 에이오비 여기는 몇 에이가 되는 거야? 그렇지. 여기는 삼 에이가 되는 거야. 이렇게. 그러면 당연히 요 놈은 또 몇 에이가 될까? 이 에이가 되는 거지. 이렇게. 이렇게 쓸 수 있으면 되는 거야. 오케이. 오 에이에서 삼 에이 뺀 거니까 이렇게. 다시 선생님 얘기는 새롭게 얘를 보자마자 연습을 잘 하란 얘기야. 일부러 그래서 지운 거야. 얘가 몇 B? 자, 씨오이가, 씨오이가 몇 B야? 그렇지. 오 비라고 두는 거 연습해 보란 얘기야. 그러면 디오이, 디오이는 그렇지. 삼 비가 되겠지. 그러면 요 놈도 이 비가 이 비, 삼 비 해야지 오 비가 될 거니까 이렇게 된 거란 말이야. 구하라고 한 건 비오디, 비오디 여기 자 이 에이 플러스 이 비를 물어본 거야. 즉 이에 A 플러스 B를 구하라고 한 거지. 근데 뭐가 주어졌어 지금 다 같이 잘 봐야 돼. 오 에이 플러스 오 비 이렇게 평각이 오 에이 플러스 오 비가 오 에이 플러스 오 비 평각이 백팔십 도 이렇게 주어졌단 말이야. 그럼 양변을 이제 음, 오분의 일을 곱해주면 A 플러스 B는 자, 오, 삼, 십오, 오, 육, 삼십 이렇게 된단 말이야. 이렇게. 오케이. 그래서 답은 A 플러스 B에 삼십육을 대입하니까 이 곱하기 삼십육 해서 칠십이 이렇게 해주면 되겠다. 아, 너무 수고했다. 오케이. 여기까지.